전병곤 그대로 올라가야죠.
정승기가 뛰어요. 오, 야!
와! 아니, 이걸 어떻게. 와.
공중 30초.
어디 팀이든지 유리한 것은 없습니다만, 조금씩 정승기가 힘을 내주고 있는 것 같죠?
예. 오, 이것 마저, 와!
와! 미쳤어요!
정승기!
와, 진짜 대단하네요.
이영석.
어!
자,
정승기가 못 뛰어요, 지금. 이거 잘한 거예요, 차라리 민경환이.
결과적으로 좋네요.
예.
예. 민경원.
이거 중요한 자유투죠.
아, 민경원 좋아요. 전명곤. 속으로, 오!
김경환! 트래블링입니다! 정승기 가겠죠? 아, 이러면, 아!
아, 잘 봤어요, 태환.
아! 이게 무슨 말도 안 돼.
자, 8초고요. 남은 시간. 삼각은 타임아웃이 없습니다.
네, 없습니다. 파란 순간 역적입니다, 지금. 아! 아니, 왜 이런 패스를!
아, 임광희. 아, 이거.
아! DRF가 4점 앞선 가운데 3대 30으로 4강에 진출합니다.
삼각이 떨어지네요.
와, 수고하셨습니다.